으차! 오씨, 이거 기깔난데? 야, 다크 스피커맨, 가자. 그래, 알겠어, 가자. 아직도 화가 안 풀린 건가? 아, 진짜. 으차. 여기쯤인데, 으차. 토일렛들이 순찰하고 있네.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어? 뭐, 뭐야? 이게 무슨, 어? 왜, 어? 내 몸이 왜 투명하지? 다크 스피커맨? 어? 저 카메라 뭐야? 플런저맨, 얼른 가자. 그래, 알겠어, 가자. 저거, 야, 문 닫힌다, 열어. 아, 진짜. 어? 저거 사람이잖아. 어, 뭐야? 박사 토일렛! 너 죽었어, 이제!
응, 어쩔 티비 저쩔 티비 나는 재미있죠.
너. 토일렛이 오는데? 이, 피해!
아무것도 못하죠.
아, 안 피했네, 저 자식은.
어, 뭐야, 저걸 피하네? 하지만 괜찮아.
어? 뭐야?
기계들이 가자.
어, 이런, 하지만 꺼줘? 아! 아, 이 레이저포가 왜 두 개야?
아, 난 저거 아니로 가야겠다.
저것도 닫아!
아, 어, 뭐야?
니 이제 도망 못 간다, 이 자식아.
누가 열었어? 어? 니, 니가 열었어?
아헤, 순간이동?
열심히 순간이동하면 되지롱.
응, 그것도 멈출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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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놀랐네, 놀랐네?
이게 맞는 게 뭐야?
야, 이리 와, 이리 와.
덤벼.
덤벼.
이, 이거나 먹어!
으차, 헛, 어떡하지?
뭐야? 아, 안 통하잖아. 아, 뭐야? 아이씨.
이리 와! 아! 안 돼! 다크 스피커맨! 미안해. 야, 이리 와! 야! 하지만 잡았죠? 내 친구 거기까지 스피커맨!
아, 마!
아, 안 돼! 이, 이거나 먹어! 아, 내 눈, 내 눈. 너 그냥, 어? 야! 아! 그, 어, 다크 스피커, 안 돼! 안 돼! 스피커맨. 안 돼. 뭐야, 이렇게는 안 되지, 친구. 덤벼. 순간이동 빨아들여. 야, 순간이동 못하니까 아무것도 못하네. 이거나 먹어!
아니, 그건 아니잖아.
뒤로 밀려났지? 아무것도 못하지?
그것 때문에 뒤로 밀려났어. 그치?
너 이제 죽었어, 지금.
자, 나는 간다.
너 다크 스피커 죽였지? 어, 뭐야. 얘들아, 뒤로 가! 어서 피해!
아직 업그레이드가 되겠지만. 자, 이거는 먹어라!
야, 바퀴벌레도 얼른 들어가!
이제 그냥 없으면 돼.
나는 그동안 어그로나 끌어야지.
어, 뭐야?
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그냥 죽어!
야, 바퀴벌레 덤비라. 네 에임 실력 오르지라며.
이게 바로 재미입니다.
어, 어제 괜찮아? 아파.
히히. 어, 어. 그만.
헤헤, 우리가 최강이란 말씀.
응, 아니야. 하하, 난 위로 가봐. 하하.
안녕, 오, 이리 잡아.
자식, 내가 마지막에 잡아서 들어가고. 도망가야 안 돼. 하지마. 아.
프레스! 야, 여기. 오케이, thank you. 으차! 야, 여기.
아이고, 우리 박사가 이렇게 커졌어요. 자, 그래서 내가 할 말은, 넌 죽었어, 이 자식아! 너 지금 나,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했는데, 이 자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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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빡치게 해가지고 나 기생시켜! 나 제발 빡치게 해. 어우, 씨, 짜증나. 어우, 씨.
자, 이제 전쟁은 끝났어. 이제 끝이구나. 괜찮아. 그냥 깁스야.
다크 스피커맨, 너, 너, 내가 미안해.
괜찮아, 네가 살아서 다행이야.
아니, 내가, 미, 미안해. 내가 미안해.
결국엔 죽었네. 결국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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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로켓 카메라맨?
에이, 내렸어도 이런 운명은 피할 수 없지.
너 거기 있었구나. 어, 어, 뭐야? 어? 이상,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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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그거 잘했지.
쌍둥이 카메라맨!
연기 잘했지. 야, 우리 잘했지.
어? 그게 뭐야?
어? 야, 보내주자.
대체, 어?
음, 음, 어, 상황이, 어, 지금 나 보고 있네?
Well done.
잘했어, 플런저맨.
Thanks to you, that scientist is cooked.
넌 박사를 드디어 죽였구나. 응. 하지만 아직 증거가 한 개 남았어.
However, bigger threat is
더 큰 위협이 올 거야. 결국엔.
That's why certain things have to remain secret.
결국엔 너는 죽겠지. 하지만
There is no evidence left except one thing.
너는 아직 실패한 게 있어. 넌 이번 전투에 살아남지 못했어.
This battle you did not
미안하지만 가주겠어? 나 바쁜 몸이어서.
plunder.
잘 가라, 플런저맨. 잘 있어. 천국에서 보자.
어? 뭐야? 어? 뭐지? 아, 몸이 지금 그렇지. 아, 지금 아, 아, 삭제가 되고 있어. 타이탄 카메라맨, 네가 팀을 잘 이끌어줘. 알겠지? 안녕, 잘 있어.